마우스 살짝 이상한데?
마약보 조금 빨랐음.
아, 피로 너무 빨리 찼어. 딜 좀 낮게 나오겠다. 어, 뭐야.
주차 좀 다시 하게요, 주차.
네네네네. 어, 미안.
죽지만 마.
미안. 죽었어.
나
내담 빨았는데 죽었다. 미안하.
야,
죄송합니다.
실바람 남아있는 사이에 빨리.
어글, 어글. 오케이.
덮어라!
나 괜찮아.
리젠에 껐어, 다시 좀.
왜?
전퇴자리, 전차 끄다가.
진짜 <laughs> 부들부들.
아니, 왜 전퇴자리 끄고 죽는단 말이야.
지금 없어, 어차피 지금 없어져.
오케이, 오케이.
메디카라 없어지면서 다 없어지더라고. 어글 조심.
아, 확인.
응?
응?
6시?
아니요.
혹시 청약가 있으면 써주실래요? 네. 감사합니다.
미래에요. 맞고 앞으로.
이래요.
어디에요?
맞고 앞으로.
시즈님, 아까 뭐 덜 하는 것 같은데?
다 뒤로.
이거 성소 안에 들어와요.
저, 저 흑대 없어요.
이거 미친까지 가나?
음,
아니, 내 실바람이. 아, 이거 어글 미안.
오프님, 오프님.
어글 미안.
오케이, 오케이.
항상 불안해야죠.
치즈 어딨어? 어,
과거에 힐템 고개 돌려요.
음.
나이스.
아이고, 좀 늦었다. 이거 끝나고 갈게요.
네. 3스타를 사기고요.
딱 걸리는 지금.
그런 불길한 소리 하지 마.
리미. 단축 피하고, 단축 피하고.
확인하이요.
부엉, 부엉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 나이 진짜 먹어야지. 언제 먹어야지.
라인이에요. 큰 거.
올라간다, G사이클.
아, 좋아.
가운데 가만히.
가운데 과거 가만히. 보라님 어디 가요? 아, 치쿠, 치쿠.
이거, 네네, 치크, 치크. 떨어져요. 떨어져요, 떨어져요. 선무로.
빨대 빼시고.
오프닝 빼줘서, 오프닝 빼줘서 줄 복구도 안 되네.
너 붙어요. 붙어, 붙어.
천무에 빨대를 꽂으셨어. 아이고, 아까워라. 아, 주차. 주차 다시. 주차 바로 할게요.
네네네.
뭐야?
됐어요.
넉백 확인.
줄 확인해.
줄 확인.
1, 3개, 1, 3개.
힐탱 중앙, 힐탱 중앙, 힐탱 중앙.
대천사, 풀피 채워주세요.
간다, 간다, 간다.
오케이.
입 뺐다, 입 뺐다.
이거 대천사 또 나오냐?
아니, 안 나와.
어디서
딜러 들어가고, 슬롯 빠져. 오케이. 알테마 하고 맵 절반.
반만 나와요.
석상 먼저 보세요. 오른쪽, 오른쪽 위.
오른쪽 위.
살짝 늦었어요. 역할이 조금만 빠르게. 다음 거.
마나 언제 와?
이제 다시 트라인.
<laughs> 많아.
왜? 우리한테 꼬박꼬박 있어.
12년 너무하다.
아, 나 지금 복구도 안 되네.
안 바꾼, 안 바꾼,
지금 마나 때문에 계속마도 못 돌리고 있어.
트라이 소장.
아, 왜 이렇게 어떻게 천천히 먹어?
날개 반피하고, 중앙 세 번째예요. 저 6시인가 5시 쪽으로 갈 거예요.
네.
나 불러주지.
아, 나 하나 맞겠다. 아이씨.
아, 뭉쳐, 뭉쳐.
하나만 더.
일단 뭉쳐, 일단 뭉쳐.
뒤로, 뒤로, 뒤로. 뒤로, 뒤로.
아, heal up을 너무.
야,
중앙님 할 수 있나?
이거 부모님 죽어요, 이거.
무서워요, 이거.
빼라. 아,
이거 이제
힐을 안 봐주셔.
오케이. 이제 죽을 거야.
일단 해볼게요. 딜 좀만 살살, 딜 좀만 살살.
네.
이렇게.
트라이 대자예요.
데스라인.
미안해, 미안해.
중앙 가요, 중앙.
중앙.
몰라, 내가 갔잖아.
과거예요, 가만히.
나 불러줄게. 지금 사실이야.
포포라.
아니요,
가만히, 가만히.
아, 어떻게 설마?
떨어지고.
Hyperdrive main탱 쪽 가세요, 가세요.
아,
감싸기, 감싸기.
넣었어요, 넣었어요.
갔어요, 갔어요.
안 들어감.
이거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그거,
이거 빡킬, 빡킬.
죄송해요.
그 늦은 게 아니라 좀 멀리 떨어졌어요.
기다리고,
오케이, 오케이.
누구한테 일단 버프가 들어가. 튀어, 그냥 튀어.
안 갚으면 되세요, 지금?
네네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네.
치즈님 멀어요.
미싱 나와요.
치즈님 힐 안 닿아요.
이 양반 전화 좀
미싱. 넉백 줄 나와요. 미싱 데미지 100만 불. 넉백 줄 확인.
야, 이거 맞지?
내가 기분 좋다고 하니까 네가 아니라며. 내가 그지가 더 그래도 빨라 했더니 아니야.
줄 확인.
아니라고요.
딜러 중앙.
탱상계, 탱상계, 탱상계.
알테마. 풀피 채워줘.
어, 됐지?
오케이.
아, 됐다, 됐다.
9시 쪽 살짝 비워주세요. 양날개.
음, 그래서 와,
하늘이 힐,
많이 올릴게요.
하늘 단계.
부엉이 힐.
석상 먼저 보세요. 석상 먼저. 오른쪽 위, 또. 오른쪽 위, 오른쪽 위.
저 이거 쓸게요.
응.
제 위치 좀 봐주세요.
알테마 3번.
아유, 내가 처음에 죽어가지고, 씨.
그만큼 빡딜해, 지금. 제가 힐 다 볼게요. 치즈님 힐해요, 이제.
날개.
아, 죽지만 않았어도, 씨.
볼게요, 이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안 돼버려.